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인천 시민 여러분, 수소경제는 우리 정부가 역점을 두고 있는 미래경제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미래 수소경제의 핵심 거점으로 이곳 인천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기업들의 대규모 투자와 상호 협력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수소산업 생태계가 본격적으로 구축되면서 수소 공급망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액화수소 플랜트가 건설되어 연간 삼만 톤 규모의 수소를 이천이십삼 년부터 안정적으로 공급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오늘 방문한 차세대 연료전지 특화단지는 수소 모빌리티 분야에서 격차를 더욱 벌리기 위한 수소 연료전지 핵심 부품의 대량 생산기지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인천시와 수소 관련 주요 기업들이 잘 협력한 결과이며 정부도 최선을 다해 뒷받침하겠습니다. 수소는 탄소 중립 시대 핵심 에너지입니다. 자동차와 선박 등 친환경 운송수단의 연료가 되고 연료전지 등 무탄소 전원에 사용되며 산업용 공정에도 쓰이는 만능 에너지입니다. 생산된 재생에너지를 저장하고 운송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미국의 경제학자 제레미 리프킨은 십구 년 전 수소혁명이란 저서에서 수소는 인간 문명을 재구성하고 세계 경제와 권력 구조를 재편하는 새로운 에너지 체계로 부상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 예측이 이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탄소 경제에서 수소 경제로의 전환은 거스를 수 없는 대세가 되었고 미래의 국가 경쟁력과 직결되고 있습니다. 수소 경제 시장 규모도 급성장하며 이천오십 년에는 십이조 달러에 이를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은 수소 경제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 역량을 집중하고 있고 기업들은 수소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닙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우리나라가 수소의 활용 분야에서 세계에서 앞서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앞선 분야는 더욱 발전시켜 초격차를 확대하고 부족한 분야는 빠르게 따라잡을 것입니다. 모든 국가적 역량을 모아 수소경제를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수소는 지구 어디에서나 평등하게 얻을 수 있는 역사상 최초의 민주적 에너지원입니다. 수소시대는 지하 자원이 아니라 기술과 혁신이 에너지의 주역이 되는 세상입니다. 우리나라는 화석연료 시대에는 자원 빈국이자 에너지의 대부분을 해외에 의존했던 나라지만 수소 시대에는 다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혁신 역량을 갖춘 대한민국이 새로운 에너지의 당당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수소 선도국가, 에너지 강국의 원대한 꿈을 이뤄낼 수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수소경제의 잠재력과 무한한 가능성을 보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수소경제 활성화 로드맵을 발표하고 수소차, 충전소, 기술개발, 안전 등 분야별 대책을 수립하여 힘있게 추진했습니다. 수소법을 세계 최초로 제정하고 범정부 수소경제위원회를 출범시켜 수소지원 체계도 확립했습니다. 예산도 매년 증액하여 우리 정부 출범 초기 칠백오십억 원 수준에서 내년에는 열일곱 배 이상 증가한 일조 삼천억 원 수준으로 대폭 확대했습니다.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과 기업들의 과감한 투자가 더해져 수소산업 생태계가 활성화되고 수소경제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소 활용 분야인 수소차와 수소연료전지는 세계 일 등 선도국가의 위치를 굳건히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소 승용차 보급량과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 자리를 확고히 지키고 있고, 수소 트럭, 트램, 청소차, 지게차, 도시버스, 드론, 선박 등 다양한 수소 모빌리티가 수출되거나 활용 또는 실증되고 있습니다. 발전용 연료전지 보급량도 세계 일 위를 기록하고 있고, 지난 구월 처음으로 해외에 수출하는 성과도 이뤘습니다. 수소 충전소는 이천십칠 년 아홉 개에서 올해 팔월 백십이 개로 열 배 이상 증가하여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보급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실험과 실제 사용을 통해 확인되고 있듯이 수소는 엘피지나 도시가스, 휘발유보다 더 안전한 에너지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우리 사회에는 막연한 불안감이 많습니다. 지금 수소 충전소를 운영 중인 오이시디 스물한 개 나라 중에 셀프 충전소를 운영하지 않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 프랑스 방문 때 우리나라에서 수출한 수소 승용차들이 택시로 운행되고 파리 도심에 있는 수소 충전소에서 기사들이 셀프 충전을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막연한 불안감을 떨친다면 수소 충전소 확충에 더욱 속도가 붙게 될 것이며 이용자들의 편의가 증진되고 수소차 보급도 보다 빠르게 확대될 것입니다. 민간 기업들도 사십삼조 원 규모의 대규모 투자 계획을 발표하며 수소경제에 본격적으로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지난달에는 우리 경제를 대표하는 열다섯 개 기업들이 수소기업 협의체를 발족했습니다. 글로벌 수소 주도권 경쟁에서 기업 간 협력과 공동 대응을 모색하는 한편 수소산업 경쟁력을 높이는 플랫폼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나라가 수소 선도 국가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보다 담대하고 도전적인 미래 비전과 전략이 필요합니다. 특히 탄소 중립과 함께 수소 경제로 확실히 나아가기 위해서는 부생수소, 추출수소 등 그레이 수소 기반을 블루수소, 그린수소 등 청정수소 중심으로 대전환을 이뤄내는 것이 필수적 과제입니다. 이를 위해 청정수소 생산 역량을 빠르게 늘리고 다양한 분야에서 수소 사용이 확대되어야 합니다. 정부는 청정수소 선도국가를 대한민국의 핵심 미래 전략으로 삼아 강력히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첫째, 지금의 그레이 수소 백 퍼센트 공급 구조를 이천오십 년까지 백 퍼센트 청정수소로 전환하겠습니다. 국내에서 블루수소, 그린수소 생산량을 대폭 늘려나가 이천오십 년에는 그레이 수소 제로, 블루수소 이백만 톤, 그린수소 삼백만 톤을 생산하겠습니다. 또한 우리의 기술과 자본으로 해외에서 청정수소를 생산하고 도입하는 사업도 강력히 추진하겠습니다. 수소의 세계적인 유통을 위해 액화수소 운반선박 분야에서도 앞서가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는 명실공히 청정수소 선도국으로서 에너지 강국의 반열에 오를 것입니다. 둘째, 언제 어디서나 수소를 쉽게 충전할 수 있고 전국 곳곳에 수소를 공급할 수 있는 빈틈없는 인프라를 구축하겠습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이천 개 이상의 수소 충전소를 구축할 것이며 전 국민이 이천삼십 년에는 이십 분 이내, 이천오십 년에는 십 분 이내에 편리하게 충전소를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것입니다.
또한 경제적이고 안전한 액화수소 인프라 구축으로 대규모 청정수소 유통망을 활성화할 것이며 전국적인 배관망을 순차적으로 구축해 갈 것입니다. 셋째, 수소 활용이 일상화되는 탄소 중립 대한민국을 실현하겠습니다. 수소 승용차 시장의 글로벌 초격차를 수소버스, 트럭, 건설기계 등 상용차 시장으로 확대하고 도심항공, 트램, 드론, 선박 등 미래교통과 운송수단에 수소를 적용하여 친환경 모빌리티 시장을 선도하겠습니다. 발전 부분에서는 수소 발전에 특화된 지원을 강화하고 친환경 수소와 암모니아 기반의 발전 시스템으로 에너지 전환에 속도를 내겠습니다. 또한 철강 산업에서도 수소 환원 제출 기술로 탈탄소화를 이뤄냄으로써 철강 산업의 경쟁력을 지키면서 탄소 중립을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넷째, 범국가적 전방위 협력으로 수소경제 생태계의 경쟁력을 높이겠습니다. 정부는 수소산업 모든 분야에 걸쳐 기술 개발을 적극 지원하고 국제 공동연구 등을 통한 표준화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민간 기업들의 투자 활성화를 위해 규제를 합리화하고 수소경제 인력 양성 로드맵을 수립하여 미래 인재를 적극 양성하겠습니다. 국제협력도 주도해 나가겠습니다. 국제수소 이니셔티브를 설립하여 수소거래에 관한 무역 규범을 제정하고 우리의 앞선 경험을 살려 해외 수소 인프라 구축에 참여하는 등 수소산업의 수출 기회도 적극 창출하겠습니다. 수소경제는 아직 초기 단계이지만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과감히 도전하여 수소경제를 주도해 나간다면 미래 먹거리와 새로운 일자리 창출의 블루오션이 될 수 있습니다. 정부가 앞장서 기업들의 도전을 응원하고 지원하겠습니다. 우리 기업들도 투자를 확대하고 있고 수소 동맹을 통해 기업 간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부와 기업은 수소 선도국가를 향해가는 원팀입니다. 팀 코리아로서 함께 수소 선도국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힘차게 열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